안녕하세요. 저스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북방 유목민 역사를 공부하기 위한 지명을 살펴볼까 합니다. 유목민 역사 영상을 올리면서 항상 이 주제를 언젠가는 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요. 그 이유는 지명을 알고 그곳이 대략 어디쯤인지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어야 책을 읽을 때 지도와 비교하면서 봐야 하는 거추장스러움을 덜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업로드를 주저했던 이유는 저는 그저 역사책을 많이 읽다 보니 자연스럽게 지명을 알게 된 것일 뿐 어떤 지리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은 지난 수십 편의 유목민 영상을 통해서 제가 업로드한 지명이나 산, 강 등을 종합 정리하는 차원에서 만든 영상일 뿐 지리학적인 지식을 가지고 만든 영상은 아니란 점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지도에서 한반도 북쪽에 넓게 펼쳐진 땅을 우리는 만주라고 부릅니다. 현재의 흑룡강성, 길림성, 윤영성 등 동북 삼성의 내몽골 자치구의 동북부를 포함하는 지역인데요. 만주를 이야기할 때 우선 확인할 이름은 몽골리아와 만주를 나누는 싱안링 산맥입니다. 세부적으로는 대흥안령과 소흥안령으로 나뉘는데요. 그 밑으로는 랴오허와 시라무렌 강이 흐르고 그 북쪽으로는 장광차이링 산맥과 아무르강이 흐릅니다. 이렇게 만주는 산맥과 강으로 둘러싸인 땅이죠. 이곳에서 선비족, 거란족, 여진족, 만주족 등 여러 북방 유목민이 기원한 것인데, 선비족은 싱안링 산맥 북부 알선동, 거란은 요하와 시라무렌 강 사이, 여진족의 완안부는 장광차이링 산맥, 후금은 흥경에서 발흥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만주는 싱안링 산맥 동부는 초원지대이지만 장광차이링 산맥 동부는 삼림지대라서 같은 만주라 하더라도 두 지역의 인종적 구성과 경제 양식이 명백히 다르다는 점입니다. 싱안링 산맥 동쪽의 초원에는 거란이나 실위, 해 등의 몽골계 유목민이 주를 이뤘고, 장광차이링 동부 삼림지대에는 부여, 읍루, 숙신, 말갈 등 퉁구스계 수련민들이 살았습니다. 따라서 엄밀히 말하면 여진인은 말갈인의 후예이니까 유목민은 아닌 것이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확인할 곳은 네르친스크로 강희제 시기에 청나라와 러시아가 국경을 획정한 곳입니다. 만주는 이 정도로 하고 만주에서 북중국으로 내려올 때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곳이 바로 산해관입니다. 이전 시대에도 그렇지만 특히 명청 교체기에 북방 유목민과 남쪽 정주민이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처절하게 싸운 곳이기도 하죠. 그리고 산해관을 통과하면 중세 이후 정복 왕조들에 의해 주로 수도로 사용된 북경이 있는데요. 북경은 북방 민족에서 볼 때는 남쪽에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남경이라 불리기도 하였고 금나라가 중원을 차지한 이후에는 중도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춘추전국시대에 연나라가 전국 칠웅으로 성장할 만큼 강성해진 이후에 이곳에서 발흥하는 나라들은 주로 연나라를 칭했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북경을 연경 또는 연성, 연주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5대 10국 시대에 후당을 무너뜨리고 후진을 세운 석경당이 거란을 끌어들이고 그 대가로 바친 연운 16주가 북경을 둘러싼 16개 주인데요. 연운 16주는 그 하나하나를 아는 것보다 그냥 북경을 둘러싼 16개 주다라고 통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북경이 중세 이후에 북중국을 차지한 왕조들의 수도였다면 고대의 중국을 차지한 왕조들의 수도는 바로 장안입니다. 지금 이 지도에는 서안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주 왕조부터 진나라에서 한나라를 거쳐 당나라가 멸망할 때까지 중국의 역사가 압축되어 있을 만큼 중요한 도시가 바로 장안입니다. 장안은 영원한 평안, 즉 영원한 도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안과 함께 고대의 중국의 수도 역할을 나누어 했던 동쪽의 낙양, 그리고 개봉까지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위에 태원이나 대동, 오르도스 등도 북방 유목민이 자주 활동했던 영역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몽골리아라고 불리는 몽골 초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몽골리아의 한 가운데에 고비사막이 있는데요. 고비사막 북쪽에 있는 현 몽골공화국 지역을 역사책에서는 흔히 막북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설명합니다. 막북에는 여러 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중심이 되는 강은 오르콘강과 셀렌게강, 오논강과 케룰렌강 등이 있습니다. 오논강변에 몽골족이 흥기한 부르칸 칼둔산이 있고 여러 강들 밑으로 카라코룸, 울란바토르, 오르드발리크 등의 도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강들 위로 바이칼호가 있고 그 북서쪽으로는 예니세이 강이 흐르며 그 서쪽으로는 오비강과 이르티시강이 흐릅니다. 그 밑으로는 알타이 산맥이 있어서 동쪽 몽골 초원과 서쪽 카자흐스탄 초원을 나누고 동쪽에는 한가이 산맥이 있습니다. 이 한가이 지방이 바로 돌궐 제국과 위구르 제국이 출발한 지역이죠. 개인적으로 북방 유목민 역사를 공부할 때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지역은 바로 동서 투르키스탄 지역입니다. 투르키스탄 지역은 중국과 유럽을 잇는 실크로드의 중심지로 여러 민족들이 서로 교차하면서 충돌했던 지역이기 때문인데요. 타림분지부터 살펴보면 타림분지는 다른 말로 카시가리아나 위구리스탄이라고도 하며 타클라마칸 사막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타림분지와 타클라마칸 사막의 차이는 그냥 알기 쉽게 타클라마칸 사막이 타림분지 내부에 있어서 타림분지의 거의 대부분을 타클라마칸 사막이 차지하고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타림분지를 북쪽에서 감싸는 것이 텐샨 산맥이며 남쪽에서 감싸는 것은 쿤룬 산맥입니다. 텐샨 북방에는 이시쿨호와 일리강, 바라시호 정도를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우리에게 잘 알려진 탈라스 전투의 탈라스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20세기 중반에 중화인민공화국으로 편입되기 전에 이 지역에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이 있었기 때문에 이 지역을 동투르키스탄이라고도 부릅니다. 당연히 파미르 고원 서쪽에 있는 트란스옥시아나 지역은 서투르키스탄이 되지요. 이곳 역시 20세기 초까지 러시아령 투르키스탄이 있었기 때문에 동투르키스탄과 대비해서 서투르키스탄이라고 부른다는 것도 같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르키스탄이라고 부르는 것은 이 지역의 주민이 대부분 투르크인이기 때문인데 현재 투르크인들은 당연히 중국으로부터 독립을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신강의 독립을 막기 위해서 이곳에 엄청난 수의 한인을 이주시켰습니다. 한편 장안에서 실크로드가 시작된다고 할 때 현 감숙성 난주에서부터 장액, 돈황에 이르기까지를 하서주랑 또는 하서회랑이라고 하는데 이곳도 실크로드로 자주 등장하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돈황 밑에 칠엔산맥이 있는데 이 돈황과 칠엔산맥 사이가 월지가 출발한 지역입니다. 아울러 장안에서 출발한 비단길은 하서회랑을 거쳐 돈황 근처에서 북쪽과 남쪽으로 나뉘게 되는데 북쪽에 하미, 투르판, 우루무치, 쿠차, 카슈가르 정도가 종종 등장하는 지명이고 남쪽에서는 호탄이 가끔 등장합니다. 특히 텐샨 북로의 투르판은 돌궐족이 유연을 격파하기 전에, 그러니까 돌궐 제국으로 성장하기 전에 살았던 원적지로 돌궐은 유연을 격파한 후에 자국의 중심을 투르판에서 동쪽의 웨티켄 산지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타림분지 동쪽 끝은 롭노르라고 하는데 누란 또는 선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롭노르도 자주 나오는 편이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텐샨 북방과 알타이 산맥 사이는 중가리아라고 부르는데요. 중가리아와 타림분지 일대에 역사상 마지막 유목국가인 준가르가 있었다는 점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 세계의 지붕이라 불리는 파미르 고원을 기준으로 좌우로 뻗은 카라코람 산맥과 힌두쿠시 산맥이 있는데 카라코람 산맥 옆에는 히말라야 산맥이 있습니다. 참고로 위키백과는 카라코람과 힌두쿠시가 모두 히말라야 산맥의 일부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서투르키스탄 지역에서 먼저 살펴볼 곳은 파미르 고원에서 시작해서 아랄해로 흘렀지만 현재는 아랄해에 도착하기도 전에 말라버린다는 두 강, 즉 동쪽의 시르다리아와 서쪽의 아무다리아 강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아랄해는 셀주크 제국이 발흥한 곳이고 여기로 흐르는 두 강은 모두 바다로 흘러가지 않는 내륙 하천입니다. 이들은 천연 강우가 아니라 파미르나 쿨룬, 텐샨, 알타이 산맥의 만년설이 녹아서 흘러내리는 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투르크인들은 이런 식으로 흐르는 하천을 다리아라고 부릅니다. 아무다리아는 페르시아 말로 옥서스 강이라고도 하고 시르다리아는 약사르테스라고도 부르는데 이 두 강 사이를 트란스옥시아나라고 하고 매우 자주 등장하는 이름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지명입니다. 참고로 트란스옥시아나라는 말은 페르시아에서 볼 때 옥서스강 너머에 있는 땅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트란스옥시아나에는 소그드인도 살았기 때문에 소그드인들이 사는 땅이라는 의미로 소그디아나라고도 부릅니다. 소그디아나의 실크로드의 핵심인 사마르칸트가 있으니 꼭 알아두셔야 하고 타슈켄트나 부하라 정도를 추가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하라 상인이라든지 위구르 상인, 소그드 상인이라고 부르는 대상들은 모두 이 지역 사람들인데 그만큼 이곳이 동서중개무역의 요충지였고 이곳을 차지해서 부를 쌓으면 강국으로 올라설 수 있었다는 점도 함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같은 곳을 다르게 불렀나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곳이 워낙 많은 민족이 왕래한 지역이고 서로 각자 다른 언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부르는 명칭도 다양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트란스옥시아나에 있는 사막을 키질쿰 사막이라고 하고 아무다리아 서쪽에 있는 사막은 카라쿰 사막이라고 합니다. 유라시아 초원이 동쪽을 기준으로 몽골 초원에서 카자흐스탄 초원, 흑해 북안의 러시아 초원을 거쳐 헝가리까지 이어지며 횡으로 펼쳐져 있는 것처럼 사막도 고비 사막에서 타클라마칸 사막, 키질쿰 사막, 카라쿰 사막을 거쳐 이란의 다시테 카비르까지 이어진다는 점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넘어가기 전에 꼭 알아두어야 할 지명이 바로 호라산인데요. 대략 이란 동북부로부터 투르크메니스탄, 아프가니스탄 북부, 타지키스탄 정도를 합쳐서 호라산 지역이라고 부르고 책에 자주 등장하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인도 이란계 유목민인 스키타이가 활약한 초원으로 먼저 흑해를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흑해에서 주로 등장하는 곳은 북쪽의 크림반도와 아조프해입니다. 근대에 들어서면서 부동항을 확보하기 위해 남하하려는 러시아와 이를 막으려는 오스만 투르크가 충돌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자주 등장하는 지명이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흑해로 흐르는 강들입니다. 서쪽의 도나우부터 시작해서 북쪽의 드네프르강과 돈강, 그리고 카스피해 북쪽의 볼가강과 우랄강을 지나 우랄강 북쪽으로 우랄산맥이 있습니다. 참고로 위키백과는 스키타이가 돈강에서 기원하였다고 설명하고 있는데 정확한 것인지는 개인적으로 의문이 있고, 대체적으로 우랄강과 동쪽의 예니세이강 사이에서 기원전 1000년을 전후하여 최초의 유목민이 출현하였고 기마문화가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흑해 남쪽으로는 유럽과 아시아의 경계 이스탄불이 있습니다. 비잔티움 시대에는 콘스탄티노플이라고 불렸고 이스탄불을 가로지르며 흑해와 마르마라해를 이어주는 좁고 긴 바다는 보스포루스 해협이라고 부릅니다. 보스포루스 해협을 빠져나오면 마르마라해가 있고 마르마라해와 에게해를 연결해주는 다르다넬스 해협이 있습니다. 에게해 서쪽은 그리스이고 동쪽에는 터키가 있는데 터키는 아나톨리아 반도라고도 부릅니다. 오스만 제국이 아나톨리아 반도에서 기원하였습니다. 터키에서 조심할 것은 이스탄불이 수도가 아니라 앙카라라는 점이고 그 밖에는 룸 셀주크의 수도였던 코냐 정도가 등장할 수 있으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아나톨리아 반도 동쪽으로는 흑해와 카스피해 사이에 있는 캅카스 산맥을 알아두시면 좋고 이 일대를 코카서스 지역이라고 합쳐서 부르기도 합니다. 그 밖에 아나톨리아 동쪽에는 반호수나 아라랏산 등 중요한 지형이 많이 있지만 이 지역은 대개 이슬람 세력이 활동하는 영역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외하고 다음 기회에 이슬람 영역이나 유럽의 지명을 업로드할 때 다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북방 유목민이 주로 활약했던 초원과 사막 지역을 포함한 주요 도시와 지역명, 산맥, 강 이름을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세계사가 국사보다 어렵게 느껴지는 중요한 이유가 바로 생소한 지명과 그 지역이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비롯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수원이나 춘천, 서귀포가 어디인지 숙지한 상태에서 책을 읽는 것과 오르두발리크, 투르판, 사마르칸트가 어딘지 모른 채 책을 읽는 것은 천지차이이지요. 따라서 세계사를 공부하는 한 가지 축이 바로 해당 지역의 명칭을 익히는 것입니다. 꼭 숙지하셔서 즐거운 책 읽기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